배틀 시작합니다.
정돈이는 스키장 갔어.
네.
음.
아 제가 깜빡하고 모시러 가려고 했더니 연락이 난 오늘 스키장 가.
음. 모시러 가려고? 스키장. 아. 골프. 막혀.
다 나온 거야?
우리 팀 포인트 획득을 기대합니다.
어 300이면은
올렸다가 다시 내려봐.
종우 형님은 one on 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런 부담 좀 주지 마.
가능한데 오늘 손목이 아파서.
음. 음.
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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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화이팅! 벙커.
야, 그만 가. 됐어.
오. 살았어.
됐어. 좋아.
비앙코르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참고로
양쪽 모두 오비라 여유가 없습니다.
양쪽 모두 다 오비대.
주의하세요.
잘 들었어?
못 들었어.
어, 오늘 잘 나가는데.
그래? 가볍게 가볍게 치다가
야, 대단한 친구야. 페어웨이 안착률이 그냥 뭐 90% 90%.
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합니다.
아니야.
주의해주세요.
멋있다.
항상 부족하지. 음. 어, 괜찮아.
아이고 죽나?
안 죽어. 나와.
야 죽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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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야.
이걸 포기해.
양쪽 양쪽 다 오비.
비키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저기 재욱이 금방 간대.
어?
기회는 없습니다.
<laughs> 나인홀만 치고 간대.
안 돼.
긴장 풀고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
파이팅.
파이팅.
아, 그냥 가볍게 툭 쳐야겠다.
그래. 음.
어, 그냥 살라고 치는 거.
응.
진짜 필드 나가도 첫 홀은
음, 살라고 치는 거. 그, 야, 그냥.
아 이거 또 그래. 오늘은 계속 땡기네. 아 살았다 살았다.
어 다행이다.
다행이다.
아 오늘 왜 이러지? <laughs>
어, 어제만 해도 아니랬는데 막 이러고.
늘 그러 늘 그러셨다는 거 아니에요?
차례입니다.
야 진짜 진짜 다 그 얘기 하는구나.
음.
오늘 왜 이러지?
음.
아, 오늘 좀 오늘 좀 뭐가 안 맞네.
몰랐다.
이러고.
음.
절대 쓰지 말아야지. 나 또 그런 거 세뇌 박히면 절대 안 해.
음. 그래.
음.
캐디들은
아, 백만 매일 들을 거 아니야.
매일 들었지.
아, 오늘 오늘따라 막
오늘 어, 오늘따라 왜?
오,
속으로는 네 폼 딱 보니까 뭐 늘 그렇게 칠 것 같은데 뭘.
오히려 아무 말도 안 하면 어, 이분들 이상하네 하는 거 아니야?
음.
음. 키킹 딱 좋아.
아, 나이스.
오.
이러면서 버디.
음.
아 오늘 왜 이러지?
왜 이렇게 잘 맞지?
홀컵 앞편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.
그렇지.
야, 이제 난 바로 어프로치 들어가는구나. 야, 러프 바꿨지?
어, 좋다 이거.
말씀드렸다. 음. 오, 찍히는데. 아, 올라갔으면 됐다.
됐어, 올라갔으면 됐어.
올라갔으면 됐다.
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야, 퍼시도 60도.
첫 샷. 퍼플 첫 샷. 가지고 있을 것이냐, 팔 것이냐.
근데 팔아도 더 받겠더라고.
음.
그래서 샀어.
당연하지. 음.
거리가 이렇게 더 나가.
백스핀까지.
와, 와, 다 계산하신 거죠?
어, 장난 아니다, 퍼플.
어, 몰라.
와,
야, 퍼플 장난 아닌데?
야, 별로 세게 안
야 백스핀 3천.
어.
쳤는데 백스핀이 엄청 먹는다.
홀아웃까지 하실까요? 홀컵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. 오르막 보고 치세요.
그 백스핀 양이 그 맥, 맥대디? 뭐야 그거?
8600.
캘러웨이 뭐야? 그 뭔지 알겠더라. 이쁘게 생기네. 웨지 세트.
천안 강포, 강포. 제가 나랑 매치업이구나.
야 누가 야 이글 하나 있는데 제가 난가? <laughs> 아 약해 빠져가지고 에이프런에서
아, 야, 야, 야.
퍼트 다시 때려.
끝까지 마무리하고 내려오세요.
재욱아 퍼터 집에다 갖다 놔 지금.
좌측으로 5m 정도 봤어요.
퉁 앞정 박듯이.
음. 아, 내 퍼터가 자신 없어가지고.
됐다.
와!
아우 다행이야.
나이스 파.
잘했어. 잘했어 커클. 아 커클이니까. 스카티.
퍼팅 이어서 하시겠어요? 왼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.
형일형 퍼트 저기서 필 스크린에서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나 못 갖고 왔다.
그 그게 느낌이 좋아?
이거 똑같은데 여기가 이렇게 원이 테가 더 있으니까
응. 응.
뭔가 안정감.
얘가 딱 바닥에 쫙 깔려 있는 느낌이야.
음.
약하다.
됐어, 들어왔어.
아 진짜 좀 약하네.
아, 어제는 저기라고 들어갔는데.
오늘 오늘도 그냥 계속 구라치려 그러지 너.
아, 종우랑 똑같이 치다니 첫 홀부터.
홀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앙.
한 번의 퍼트로 깔끔하게 우승으로 갑시다.
앙.
저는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오, 음.
어리젠.
너무 세면 안 돼.
네. 2m 정도 쳐야겠다.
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칠 때 돌리면 야 너 뭐 하냐 막 이러면
음. 음.
그렇죠.
망가질 것 같은데?
네.
어 망가져.
네. 좀 원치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
음.
음.
근데 안 돌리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. 거의 다 안 돌리지.
우리는 퍼터.
나이스 버디. 아.
와.
아깝이.
깔끔해.
아, 힘으로 쳤으면 들어갔어.
이겼나?
블루팀 이번 홀에서
아, 졌어요.
졌어.
퍼트 쓸어가네요.
야, 이, 이글이 있다.